안녕, 나는 하루노 사쿠라다. 나는 엄청 패드립을 잘한다. 잘 봐둬라.
무슨 일로 부른 거야? 사쿠야.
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!
우리 아버지 미국 가 있어. 곧 돌아오실 거라고.
뭐? 바보야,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. 너희 아버진 돌아가셨어. 그것도 모르냐?
히, 너무 재미있다, 키키. 이번에 사스케한테 해봐야지.
날 무슨 일로 부른 거냐 사쿠라.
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!
이게 돌았나?